에이조, 린, 라우라, 엠마, 유시스, 가이우스, 밀리엄. 아이고, 많기도 하다. <laughs> 아, 아리사 또 B조로 갔어. 레그람으로 간다. 아리사가 빠져버렸다. 멤버 구성은 뭐 좀 너무 좀 딜에 특화되어 있는 것 같은데. <laughs> 흥시스가 좀 토템이 좋긴 한데요. 지정된 장소에서 합류할 것. 여기선 아치라는 걸 쓰면 안 돼요. 없는 셈 쳐야지. <laughs>
ランクアップだね。
어호,
はい、学院からの特典だよ。
밑에 천주 좋습니다.
ありがとう、助かったよ。
네, 갈레리아 요새 야메로 한 곳 맞습니다.
효과요? 잊어버렸어요. <laughs> 뭔가 되게 좋은 거긴 했는데 행동사였나? 엄청 좋다는 거는 기억하고 있는데요. 정확한 효과는 잊어버렸어요.
え、
예. 짠. 호. <laughs>
朝だよ、朝。
아, 이것도 쌍팔년도에 나올 것 같은. <laughs> 아, 이 연출을 보게.
ほ らほらリン、早く起きなきゃダメだよ。列車が行っちゃうよ。
으.
こら、女の子がはしたな。みぞおちに。
へへ、みんなでお出かけか。お菓子とか何ミラまでオッケーなのかな。そうだ、バナナおやつに入るの？
入らない、入らないから、とりあえず降りてくれ。
来たか。
リンさん、おはようございます。
どうやら散々な目にあったようだな。
なあ、おかげでバッチリ目が覚めたけど、しかし、よっぽど楽しみで仕方なかったんだな。
そうみたいですね。
ああいう姿を見ていると、年相応にしか見えないな。
しかし今回は、ラウラの故郷か。
レグラム、霧と伝説の街だったか。
そこまで大層な町というわけではないが、風光明媚なのは確かだから、皆を誘いたいとは思っていた。アリサやフィーたちが来られないのは少し残念ではあるな。
そうですね。
아, 알리사가 못 온다니.
お待たせ。
<laughs>
ユーシス。
피해자 한 명 추가.
これはまた。
誰かこのガキを何とかしてくれ。
うん、これで揃ったね。
흥을 잠재우는 자.
それじゃあ、A 班、レッツゴー。
아, 멤버 좋구나. 아주 만족스러워. 이제 회피탱을 라우라를 시키고, 윌리엄이다 에스클로 다 정리를 해버리고, 얘들은 좋아. 진을 펼쳐라.
그리고 밑에 천주. 스피드 15에다가 아, 크로노 버스트 있구만. 크로노 버스트. 이게 아주 이 게임이 참 아츠 상태가 되게 안 좋은데 그 와중에서 아주 빛나는 아츠거든요. 자신 2회 연속 행동. 무려 2회 연속 행동. 이 구동 시간도 없었지. <laughs> 내 기억에 따르면 이 구동 시간이 없어서 바로 어떻게 발동이 돼요. 그 다음에 그 연속 2회 행동이 된단 말이야. 미쳤어 그냥. 지금 린이 껴야 되나 누가 껴야 되나 이거. 아, 누굴 줘야 돼? <laughs> 이거 끼면 이제 EP가 좀 필요하긴 한데요. 아, 흥시스한테 괜찮네. 그래. 얘한테 위태 천주 달고서 그게 제일 효율이 좋을 것 같네요. 그럼 이제 EP통이 상당히 중요해지거든요. 아, 이것도 EP가 달려있구나. 세팅은 좀 가서 해도 되겠지. 불편. 아벤트 스티커. 아싸, 이걸 레오라고 했는데. 메이플 잘 하고 있냐고요? 요즘 좀 지루해지긴 했는데 아직 일캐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검은 마법사님 돌아가셔서 의욕이 안 나. 검은 마법사님 살려내. 아, 어디 보자. 응? 교관님을 보고 가야 되는 것 같다. 교관님 안 따라와요?
제가 잡은 건 아니고요. <laughs> 스토리상으로 그렇게 됐어요. 하늘의 궤적 다 깼는데 나머지 시리즈도 한글판 나와 있냐고요? 영의 궤적과 벽의 궤적은 그 중국에서 나온 PC판이 있는데 그게 유저 한글 패치가 되어 있고요. 이 섬의 궤적은 보시다시피 정발이 되어 있습니다. 플4, 플3, 비타로 나와 있죠. 영계 벽계가 좀 하기가 까다롭습니다. 일단 사는 것부터가 상당히 귀찮고요. 한글 패치도 따로 해야 되고요. 자, 그러면 이제 일단 나가서 제람 주어, 제람. 제람 파우더. 아, 좋습니다. <laughs> 저게 다 돈인데 받아야죠. <laughs> 기차가 도망갑니다. <laughs> 맞네. <laughs> 상하 관계가 있어요. 교감과의. 아, 높으신 분이다. 흑염룡 보여달라고요? <laughs> 해보죠. 말보이.
<laughs> 에이, <laughs> 어떤 분을 향한 시. <laughs> 어떤 분. 이제 출발하자. <laughs> 동감이다. 바람의 인도를.
어? 아, 이 남자. 아주 신출귀몰해. 크로스벨 안 가? <laughs> 탑승? <laughs> 찬란한 <laughs> 탑승감. 내놔. 드리겠습니다. 심각. 네, SCV가 사고 칠 예정이라고요.
레그람. 돈 문제는 까다롭다. 길채 검장. 사람의 경지를 뛰어넘었다. 강력. 매우 강력. 화력 일도리를 보여주라. <laughs> 가장은 조금. <laughs> 잔다. 아니, 자면 안 된다. 나 블레이드로 승부다.
剣の遊戯、始めるとしようか。
덤벼라. 애성이.
さて、カードを引くがよい。うむ、こちらの先手か。
더러워. 볼트 좀 써줘. 제발. 볼트 좀. 볼트를 쓰지 않으면 내가 굉장히 곤란해져.
イカズチよ、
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イカズチよ、
아유, 고맙습니다.
イカズチよ、
아, 이거 몇 개야 대체?
鏡よ。
볼트!
やるな。
미르!
ほう、そう来るか。
거울이요!
ほう、そう来るか。
<laughs>
参った。さすがにやるな。
좋았어. 엠마!
お手柔らかにお願いします。
덤벼라.
さあ、カードを引きましょう。
아, 더러워.
そちらの先行ですね。
아, 망했는데, 이거. <laughs> 망한 것 같은데.
同点。仕切り直しですね。
아, 제발.
こちらの先行ですね。
아니?
ボルトです。
여기서 볼트를? 나야 thank you지. 5를 벌써 냈다고? 볼트!
うむ、そうきましたか。
5가 또 있네? 어?
同点。仕切り直しですね。
이제 너무 센데, 패가. <laughs> 제발.
同点。仕切り直しですね。あ、そちらの先行ですね。
아, 아, 네? <laughs> 졌어. <laughs> 아니, 쟤 패 왜 저래?
私の勝ちですね。
아니, 7이 또 있었어? <laughs> 쓰레기 게임이네, 이거.
仕方ない。付き合ってやろう。
아, <laughs> 쓰레기 게임이야, 저거.
カードを引くがいい。俺から行かせてもらうぞ。
더러워.
食らうがいい。食らうがいい。
에이, 에이, 좋지 않은데. 볼트!
味な真似を。食らうがいい。
아, 이거, 이게 어떻게, 이게.
そら、こいつはどうだ。
아니? 저, 이때 2를.
同点か。仕切り直すぞ。
훅!
俺から行かせてもらうぞ。
좋다.
そら、こいつはどうだ。
아니? 아, 이거 7 있어. 이길 수가, 아, 질 수가 없어, 이건. 해봐. <laughs>
暇つぶしにはなったぞ。
うん。それでは始めてみるか。
바람이야. 나의 패는, 괜찮아.
カー ドを引くとしよう。
이건 이겨야 된다. 이 정도 패가 나왔는데.
うん。そちらが先行か。
아, 리스트 한번 해.
同点。仕切り直しだな。うん。そちらが先行か。
아이, 아이, 이러면 좀 곤란한데? 내 패가 <laughs>
ボルトを出そう。
손해를 보고 시작하잖아.
悪いな、ミラーだ。
同点。仕 切り直しだな。
아, 제발.
俺が先鋒だな。
제발. 그렇지.
悪いな、ミラーだ。
아니. 안 된다. 가져와.
なるほど、そう来るか。
아니. <laughs>
ミラーだ。やるな。
아, 젠장. <laughs> 아, 이거 진 것 같은데.
負け。
오.
だが楽しかったぞ。
휴.
よーし、勝負だね。
덤벼라, 애송이. 호호. 와, 좋아, 괜찮아.
ほらほら、一枚引きなよ。
태 좋아.
そっちの先行だよ。
아, 이건 좀 아니잖아. 볼트.
ああ、
아, 밀어.
何すんのさ。くらえくらえ。
아, <laughs> 젠장.
同点。仕切り直しだね。同点。仕切り直しだね。僕の先行だね。
좋아. 아, 안재영님 어서오세요.
うう、大 人げない。
뭘 벌써 끝났어? <laughs> 더 공부하고 와라, 애송이. 난이도 차이가 있으려나? 모르겠어요. 제나두에선 차이가 있는데. <laughs>